혹시 나도 모르게 삥땅을 당하고 있다. 내가 한번 삥땅을 쳐봤다 하시는 분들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설마 나도 이 삥땅 당하는 사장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
네, 재테크 특공대 사장님 응급실 삥땅을 잡아라!
잡아라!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. 실제로 사장님들이 어떤 경험들을 보셨는지.
네.
가볍지만 너무 헉 하고 뒤통수 잡고 쓰러질 만한 얘기들이 몇 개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하나를
네.
어떤 거죠? 네.
풀어드리면 제 모 대표님께서 굉장히 조금 이제 커가는 프랜차이즈를 하시기 위해서 처음에 하나가 잘 되면 똑같은 걸 또 프랜차이즈 이렇게 넓혀 가잖아요.
네.
네네,
이런 걸
네, 네, 네.
그렇죠.
하시다 보니까 현금 매출이 굉장히 많으셨어요.
현금 매출.
현금 매출이 많다 보니까
제일 부럽네. 네.
예.
이거를 이제 관리를 딱 해가지고 집계를 하는데 사실 경리 담당자 처음에는 뽑으면 신입부터 해서 가르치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야 다 체크를 하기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좀 믿잖아요.
네. 음.
그렇죠.
맞네?
음.
맞네? 이러다가 본인도 또 같이 영업도 하시게 되시면은 의외로 관리를 못 하세요.
알아서 하겠지.
그럼 뭐 현금 이렇게 들어왔다.
예, 그런 마음 갖죠.
오늘 매출 얼마큼 뭐 끊겼습니다.
음.
이만큼입니다. 하면 평균치랑 비슷하면 또 넘어가요. 이게
네.
그렇죠.
갑자기 훅 떨어지거나 훅 오르면 기분 좋아서 그렇고 떨어지면 뭐야 장부 갖고 와봐 이러는데
음. 음. 음.
그렇죠, 그렇죠.
사실 평타 치고 있으면 뭐 그러려니 잘 되고 있네 이러고 이제 넘어가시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아요.
네.
예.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신나게 돌아다니시다가 어느 날 나 현장에서 바로 퇴근할게 이렇게 나가시면서 경리 담당자가 모든 살림을 다 하고 있으셨거든요.
어. 네. 예. 그러게요.
그리고 네 사장님 퇴근하세요 이러고 밖에 나가서 잘 일을 보시고 퇴근 시간보다 일이 빨리 끝나신 거예요.
음.
끝나가지고 기분 좋으니까 오늘은 가서 직원들 회식이라도 시켜줄까?
음.
딱 이 마음에
음. 뭔가 불안하다.
왔는데,
불안해.
회사를 딱 문 열고
복선이 깔려 있어.
두근두근해 불안해.
들어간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 경리 담당자가 오늘 왜 오셨어요?
네.
왜 오셨어요?
이렇게 된 거예요.
왜
왜 오신
와, 왜
오셨어요?
거예요? 그래서 일이 빨리 끝나가지고 뭐 놀라고 그래?
오셨어요? 옳지 않아. 어.
이렇게 웃으면서 장부 갖고 와봐 이러고 들어가신 거죠, 방으로.
음. 음. 네, 네, 네.
그러고 나서 함흥차사.
안 나와.
직원이 안 와.
안 와.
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
나 같으면 따라 들어가는데.
매일 장부를 정리하시는 분이 왜 이렇게 안 오지?
어. 어.
그래서 문 딱 열고 뭐해? 안 갖고 오고.
어.
근데 띠리리 책상을 봤더니 장부가 뚝뚝 두 개인 거야.
네. 짜잔. 네.
아, 우리가 그 말로만 듣던 이중장부.
오.
네, 장부가 두 개인 거야.
어.
아, 사장이 지시도 안 했는데.
사장이 지시도 안 했는데
사장이 지시를 안 했는데
네.
본인 장부, 이중 장부인 거죠.
이중장부. 아, 이거 112 눌러야겠는데.
이게 현금 매출도 있기는 많이 있는 상황이었고 실제
예.
음.
장부를 뭐 세무서에 그걸 떠나가지고 회사에서 대표님은 바로바로 정상적으로 보고를 받으시잖아요, 보통.
네, 네, 네.
그렇죠.
근데 그 장부가 두 개인 거예요.
네.
오.
사장님께 보고하는 장부와 본인이 관리하는 장부가 따로인 거야. 너무 놀란
야.
아.
거지. 그러니까 보통 이런 상황을
부지런하네.
성실해?
그쵸.
<laughs> 부지런해.
성실해. 내 집 마련을 위해서,
성실해요. 이런 사람들이 머리가 진짜 좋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머리가 안 좋으면 할 수가 없어요.
옳지 않아, 옳지 않아.
응.
예.
근데 이런 상황에서 딱 보고 사장님 일단 어떻게 했어요? 어떨 것 같아요?
저는, 잠깐 방으로 좀 갑시다.
발견했다.
일단.
같이 혼자?
아니, 같이. 같이 가야지.
<laughs> 같이?
같이 가야지.
같이?
혼자 가면 안 되지.
아, 혼자 안 돼요.
도망갈 수 있잖아요.
어떻게 할까?
예.
유나님, 아나님 어떨 것?
저는요, 네, 그냥 지그시 이제, 네, 레이저를 한번 이렇게 쭉 그냥 쏘는
지그시.
예.
거죠.
예.
네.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체크를 해봐야겠죠.
어떻게 된 거니?
맞아요. 그 보통, 예, 둘 중에
네, 손 붙잡고.
손 붙잡고.
하나더라고요.
도망갈지 마, 도망가게.
손 붙잡고.
도망갈까봐.
일단 손부터 잡고.
<laughs> 잡고,
도망갈까봐.
괜찮아.
놓으면 안 되니까.
죽이진 않아.
네.
그러니까.
근데 이분도 좀 원래 성품도 꽤 괜찮으셨고 당황도 하시기도 하셨고 일단은 상황 파악은 일단 장부 두 개를 들고 방으로 조용히 가셨어요.
네. 그러니까 방으로
네.
어떻게 된 상황인지, 아니 그냥 본인은 두고
간다니까? 아, 그냥,
냅두고.
일단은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되니까 충격을 받았지.
너무 충격받으셨구나.
왜냐하면 믿고 의지했던 사람인 거고 총괄로 사장님은 남자분이었고 직원 여자분이었어요.
사장님이 남자예요, 여자예요?
근데 거의 다 안 살림을 이제 잡고 있었던 분인데, 근데 이제 어릴 때부터 같이 있던 본인이니까 믿고 맡겼는데 문제는 이제 고민스러운 거지.
어려워. 어려워, 어려워.
그래도 한번 이렇게 손을 대기 시작하면 아무리 내가 감싸도 좀 그렇고, 그래가지고 이분이 결심을 해요.
안 좋아. 네.
안 되겠다. 내가 삥땅 친 돈이 그렇게 봤더니 회사로서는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었어요.
큰 돈은 아니야.
근데 이 친구 수준에서 보면 그래도 연봉 수준인 거지.
오.
많은데.
그래서
맞네.
많은데?
그치.
네.
근데 회사 매출이 크다 보니까 얘는
예.
네.
그 상황에서 사장님은 좋은 게 좋은 거다. 인간은 이제 선한 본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. 묻지 않으마. 그냥 나가라. 이렇게 해서 새로운 직원을 뽑아가지고 이제 꼼꼼하게 내가 이제부터는 제대로 관리해야지.
불안하다. 불안해, 불안해.
또 당할 것 같으니, 네.
가복을 제대로 관리하기 시작했어요.
아니, 나간 애가 <laughs> 불안해.
조용히 나갔는데,
네.
나 불안해. 예.
네, 잘 새로운 직원과 있었는데 한 석 달 정도 있다가 연락이 옵니다. 띠링 띵. 어디서 연락이 오냐? 세무서에서 연락이 와요.
세무사입니다.
혹시 그 먼저 나왔던 그 직원?
세무조사.
와, 진짜.
아,
세무서에서 딱 연락이 와요. 보통 세무서에서 탈세 제보나 이런 게
아, 또 뒤통수 치네.
앞통수지, 앞통수.
어떻게 연락이 오냐면 앞에 전제조건 깔았잖아요.
오. 그렇죠.
현금 매출이 많은 회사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나갈 때 너무 괘씸하게도 그냥 본인이 삥땅 친 거 그냥 넘어갔잖아요. 그럼 조용히 나갔으면 되는데 나가기 전에 통장을 싹 다 카피를 해요.
그렇죠.
와우.
야.
와.
싹 다 카피를 해가지고 세무서에 그대로 갖다 줍니다. 탈세 제보.
그럼 뭐 상금 받나요?
상금 받아요. 최고 40억까지 가요.
이야.
이야, 최고의 재테크?
아, 최고.
아니, 그러니까 상금 얼마인데요?
<laughs> 최대 받을 수 있는 게 40억까지 받을 수 있어요.
최고의 재테크.
오.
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그 파파라치처럼 그런
네.
안 좋아.
세파라치 혹시 들어보셨나요? <laughs> 세파라치도 많아요.
아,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현금 매출 누락한 데 가가지고 사진 찍고 카메라 녹화해가지고 세무서에 제출을 하면 세무공무원들은 이거를 일단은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출동해야 돼요.
아, 민원으로 보는구나.
가야 돼요. 맞아요.
출동을 해야 돼요. 확인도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의외로 많아요.
아.
왜냐면 회사 내부에 그냥 정보를 제공한 게 아니라 통장 내역까지 싹 깐 상태로 제출을 한 상태면 내부 고발자예요.
내부 고발자구나, 내부 고발자.
와.
무섭다.
근데 이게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고 본인이 삥땅 치고 나갔는데 봐줬는데
배신이네, 배신. 그러니까.
그냥 결혼해야 돼.
와.
그렇게 하면 안 돼. 뭐라고요? <laughs>
경리랑 결혼해야 돼.